이번 사태가 벌어진 거에 대해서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. 그거는 이틀 뒤에 간담회를 통해.
살짝 팔 벌린다는 느낌. 그냥 자연스럽게. 먼저 한번 갈게. 아까처럼 저쪽 살짝 보는 느낌으로.
안녕하세요. 포항스틸러스 기성용입니다. 어, 일단 어, 포항스틸러스에 입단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요. 또 좋은 선수들과 또 좋은 감독님과 함께 남은 시즌 어, 멋진 목표와 또 멋진 꿈을 가지고 어, 도전하려고 어, 여기 왔습니다. 항상 팬분들이 많은 응원 보내주실 거라 믿고 있고요. 저 역시도 어, 저에게 주어진 역할을 잘 감당해서 팀원들과 함께 올 시즌 어, 꼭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 잘하겠습니다.